문이 열립니다.
토르 앉아. 아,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오케이. 오케이. 토르. 토르 잘 놀고 있었어? 잘 자고 있었어? 응. 그래, 앉아. 먹을 것, 아, 먹을 거. <laughs> 아니야, 이거 내 거야. 아, 앉았구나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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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먹어. 토르, <clears throat> 이거 로션이야. 토르 먹는 거 아니야. 내려가, 내려가. 토르 먹는 거 아니야. 앉아.
토르 아빠 나갔다 올게. 잘 놀고 있어. 어. 인사 잘한다 역시. 잘했어. 이따 봐. 안녕. 토르. <laughs> 토르야. 토르. 우리 왔어. 토르. 엄마한테만 가네. 인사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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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지. 일로와. 될까? 토르. <laughs> 토르 산책 잘했지? 이제 집에 가자. 토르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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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토르 왜? 졸리지? 가서 자. <laughs> 가서 자. 잘 자. 토르 앉아있어. 가자 이제.